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딜러 생활의 광민입니다. 저희는 딜러 전산 금액 조작 없는 나와 있는 금액 그대로 전산 매물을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에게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이천십팔 년 일월에 출고된 이천십팔 년식 기아 더뉴 쏘렌토 디젤 이 점 영 이륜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이만 칠천육백팔십구 킬로미터, 오토미션, 판매 금액은 이천오백삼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구일 출고 이천십팔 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이만 칠천육백팔십구 킬로미터, 단순 수리 없음, 사고 없음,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누유 없고 냉각수 누수 없고 미션도 멀쩡하고요. 따로 특이사항은 전혀 없네요. 성능 기록부 상으로는 올 양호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전방 센서 장착되어 있고 후측면 사진, 전면 사진, 후면 사진, 후방 센서 장착, 후방 카메라 장착, 휠 네 개, 타이어 네 개 전부 다 굉장히 깨끗하고 양호해 보이고요. 엔진룸, 블랙박스 장착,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이만 칠천육백구십일 킬로미터, 오토미션, 엔진 오토 스탑 기능, 조수석, 운전석, 운전석 전동 시트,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장착, 뒷좌석, 뒷좌석 열선 시트, 크루즈 컨트롤 장착되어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고 열선 핸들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버튼 시동, 스마트키, 오토라이트, 트렁크까지 네, 이렇게 사진까지 한번 보여드렸고 차는 너무 깨끗하죠. 다시 한번 정리를 시켜드릴게요. 이천십팔 년 일월에 출고된 이천십팔 년식 기아 더뉴 쏘렌토 디젤 이 점 영 이륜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이만 칠천육백팔십구 킬로미터, 판매 금액은 이천오백삼십구만 원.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